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다음 시간에는 제가 정신병원에서의 생활은 어떠한가에 영상 찍을 건데요. 까먹고 안 찍을 수 있고요. 찍기 싫어서 안 찍을 수도 있어요. 농담 아닙니다. 진짜입니다. 제가 깜빡하는 증상이 심해서 건망증이 심해가지고 그래서 깜빡할 수 있으니까 안 올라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. 참 애매하죠. 그래서 저는 다음에는 그 영상을 찍겠다는 이유가 아니라 사실 오늘 방송 많이 한 것 같아서 방송을 여기서 중단하고 사실 <laughs> 오후에 일어났지만 오후 2시에 일어났어요. 2시에 일어나가지고 낚시바늘 사러 갔다가 낚시바늘을 왜 샀냐면 낚시하려고요. 여러분들의 마음이 낚시하겠습니다. 이게 아니라 고기나 잡아서 물고기찜이나 해먹으려고. 그래서 낚시바늘 사러 갔고요. 나들코 타고요. 나들골 타고 화원에 대곡동인가? 간 거 맞는데요. 낚시를 별로 저는 좋아하지 않아요.